아이고, 아닌데.
어이, 써마가 죽었네. 다 망했는데 뭐하냐?
성화 준 건 상관없어요. 성화 어차피 여기 필요 없어.
캅칸.
합판도
내가 짤.
나이스.
닥터 안 죽었죠.
일로 들어간 거야?
이거
닥터한테 heal 달라고 하고 싶다.
반대 사이트 닥터 아니야? 모르겠다.
법도척 그리고 1층 다 먹은 거예요, 우리?
나 1층 지금 노계 위에 올라왔는데.
You located a bomb.
오케이.
그 밑에 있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고. 혼자 가지 마시지.
다이빙엔 없고.
나이스.
나이스. 아, 지랄 언제
One friendly
어딘데?
돌았냐?
operator remaining. Op 4 last
돌았어요.
아니, 반대 건물에 있었어, 얘.
operator standing.
그러니까 그거를 딱 뗐는데 이미 들어간 후였네.
야, 이거 피가 나. 아, 씨발, 이거 누가 여기다 깔아놓냐? 아이, 지랄 병 났네.
여기도 있네.
라스트로 본 게 라커룸, 아니, 화장실이었는데? 아, 그대로 있네, 화장실에.
노베로 가요, 노베로.
아니, 이거.
아, 디퓨저가 저기 있네. 빠졌나 본데?
아니, 사운드 나는데? 1층인 건가?
바로
중계 그 구석진데. 중계 그 뭐냐, 틈 있잖아. 응, 오른쪽 틈, 아래.
여기? 여기?
아니다, 아니다.
아, 근데 왼쪽인데?
왼쪽인데?
화장실인데, 다시.
여기?
저 거기다, 거기다. 그 문 앞이다, 문 앞에. 사이트 안 아닌 문 앞임.
아이.
나.
오, 나이스.
Op 4 eliminated.
에이스 아니야?
진짜 그래도 괜찮고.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근데 그러면 대신에 시선이 끌릴 텐데.
아, 그렇네요. 맞네.
그리고 쟤들도 알지 않을까? 이거 플래그 원인데.
아니 이제 모른다니까 요즘에 이거.
아, 그래?
개사기야 그래.
하긴 나도 몰랐어.
그래도 진짜 개사기야.
하긴 나도 몰랐다.
뭐야? 아! 스폰킬. 아, 저 스폰킬 오랜만에 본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다리 3템. 나 예거 땄음.
아, 네.
예거 땄다 예거.
저거 거기 집게 스폰킬.
아, 뭐야 이거?
닥터 땄다.
죽었음. 집게 스폰킬 죽음. 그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맞나?
저거 혓바닥 <coughs> 혓바닥 나왔다 들어갔다.
You have located a bomb.
응
캠 있나?
몰라요. 이거 droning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나?
해야 할 것 같다. 아니 있는 줄 알았어.
You located a bomb.
회의실 안에 하나?
이거 그 last 뭐 화장실 아니?
하나 있네.
Last 그거다. 저기 뛰어다니는 거. 저 영사네 영사. 회의실 영사 하나씩.
일단 기다려.
디귿자 하나랑 회의실 하나. 이거 드론 나 좀 봐줄게요.
한 명 여기.
빠졌네.
아이씨.
나 좀 봐줄래? 어 뭐야 1층인데? 오릭스 1층.
어디롬? 어디롬?
로비 1층. 저 잡으러 가볼래요?
로비 1층?
네, 1층 로비예요. 원개 쪽 쨘다. 원개 올라간다. 원개 째봐요.
One OpFor remaining. The defuser is no longer
아 이번엔 좀 안.
집게 라스트 집게 라스트 집게 라스트 집게 집게 집게.
in your possession.
뒤에 지하를 먹은 건 아니네.
나 blue 쪽 미는 중. 와 또라이 새끼. 알리바이가
뒤에 있는데.
병신. 꺼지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와 럽샷. 아니 이게 럽샷이 난다고? 차고에 있대요. 차고에.
네.
올라갔다. 그건 좀 더 걸려보지.
위치 대충 알.
Blue 계단에 있나 본데?
아이씨.
You have been exposed.
Blue 있죠?
모르겠음.
Blue 있어요. Blue 있어요. Blue 있어요. 그거 쏴봐요 총.
OpFor last stop standing. Located a bomb.
Nice.
OpFor eliminated.
밖으로 아웃풀은 뭐함?
됐다.
Op 4 last stop standing.
아, aim 개에바였다. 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와, 나 aim 개못 쐈.
뭐 안 쐈는데?
죽여버리네.
한 명 다운.
아, aim 진짜 이거 오코그 씨발. <laughs> 발키 잡는 거잖아.
어이. 까비. 잠깐만. 아, 위치 계속 들키는데.
애쉬 planting, 애쉬 planting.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뭐야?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개뽀록샷.
아, 뭘 보고 샷이야. 잘 싸거든? S 사이트 가야겠다.
들어가려 한다.
S 사이트를 간다.
사이트 들어가려 한다. 사이트 봐줘야 돼요.
잉.
Nice.
노매드.
나이스.
들어올려 한다. 들어가려 하죠.
예, 들어오려고 천천히.
노매드 지금 막 붙이고 지랄함. 정문임 이거? 정문? 하이 다운.
아, 매버릭.
어디?
레드바, 레드바, 레드바.
못 왔다.
선라이즈 바.
못 왔다.
노마드 땄어요. 로비 하나 있는 거죠?
로비 없.
로비는 낸데? 로비 낸데?
로비 잡았어요?
로비 없.
아, 로비 아무도 없었어 애초에.
그래요?
카리는 잡았고. 알았어. 뭐 잡은지 모름. 매버리 가지 있고 슬라이즈. 난 사이드 들어왔다.
15 seconds.
와야 돼, 와야 돼.
Op 4 last stop standing.
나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잘했다 이거.
침실 먹혔어요.
내가 빨개 봐줄게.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말보다는 행동이지.
너무 위험한데?
어디야?
하면 사서.
들어왔다, 들어왔다. 대추 들어왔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천천히.
Op 4
Nice.
Nice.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